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칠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의 기한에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아멘. 바벨론 왕의 힘이 무한대로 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서 그 땅의 기한이 이르기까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칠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바벨론은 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엄청나게 강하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강하고 저 사람도 강하고 제국의 힘도 강하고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분, 그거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한번 바뀌어주면 그냥 끝나는 것입니다. 자기의 힘만, 자기의 능력만 자랑했던 골리앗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반면에 다윗은 모든 것이 골리앗 비해 부족했지만 그에게 만군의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나에게 물질이 부족해도 능력이 부족해도 나에게 만군의 하나님이 있으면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제국들이 강하게 보일 때 그 교만으로 무너지게 되어집니다. 근데 무너지는 것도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나의 힘만 모으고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